선배님 새해 목표 있으세요?
경기도 안 좋은데 돈 많이 벌어가지고 노후를 준비해야지. 목돈 마련해야지, 목돈.
저희랑 계모임 하실래요?
아니? 니네 몇 푼 번다고 개모임을 그래. 안 할래.
아이민이라는 앱이 있거든요.
아이민?
네.
어.
계모임처럼 같이 목돈을 만드는 서비스예요.
오, 그래.
그래서 선배님이랑 저희랑 다 같이 해서 계모임에 목돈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.
어. 어. 아, 안 만들래, 니네랑 같이. 니네 친구끼리 해. 난 내 친구들끼리 할게. 왜 내가 니네랑 목돈을 만들어?
선배님 친구 없잖아요.
친구 없어. 연락하면 차승원도 있고. 친구 있어.
그분들이랑 아이민으로 목돈 만드시면 돼요.
뭐, 그럴 수도 있지, 뭐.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?
거기 들어가셔서 돈 모으는 모임인 스테이지에서 목표 금액, 모으는 기간, 받는 순번을 직접 고르시면 돼요.
응. 음.
그래서 각자 상황이나 조건에 맞게 목돈 마련이 가능하거든요. 순번마다 이자율이나 이런 게 좀 달라요.
돈이 필요한 사람은 맨 처음에 가져가도 되고.
선배님은 몇 번째로 받으시고 싶으세요?
당장 돈이 필요해, 첫 번째. 급해, 지금.
근데 제가 첫 번째면 안 될까요?
안 돼.
주말에 휴가를 가서
안 돼, 안 돼, 안 돼. 지금 경기가 안 좋아서 내가 먼저 받아야 돼.
첫 번째 받으실 거예요?
첫 번째 무조건 받아야지, 나 지금.
양보해 주시면 안 돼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양보 좀 해주세요.
그럼 두 번째 할게, 두 번째.
마지막 어떠세요?
아, 안 돼. 그거 어려워.
마지막 순번은 이자를 더 받으세요.
마지막 할래, 마지막. 이자 받으면 마지막 해야지, 마지막. 앱 하나로 이 복잡한 절차 없이 돈을 모을 수 있다, 그 얘기 아니야. 어? 소액이라도 아임인 해보면 돈 모으는 습관을 또 만들 수 있으니까 딱 좋은 것 같아.
저희랑 같이 계모임해서 여행을 가요.
응, 응. 안 가. 그 여행이요. 그냥 나 명품 살래. 자, 우리 저 가스 여러분들도 이 목돈 한번 만들어 보죠. 예, 우리 구독자들을 위해서 목돈지원금 3만 원 혜택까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